자, 시작합니다. <clears throat> 자, 이게, 이게 이슈야, 이거. 이게 뭐냐면, 어, 내가 매일, 매일 해가 진 직후, 저녁 여섯 시쯤 되겠죠?
네.
저녁 여섯 시에 딱 나갔더니, 어, 달이 오늘 여기 있네? 달의 모양이 이런 모양이야.
어.
완전 막 초승달, 완전 초승달. 근데 여기 서쪽 하늘 끝에 막 걸려 있는 거야. 그러니까 내가 지금 어느 하늘을 쳐다보고 있는 거냐면, 남쪽 하늘을 쳐다보고 있는 거야. 남쪽 하늘. 남쪽 하늘.
네.
봐봐. 하늘이, 안녕?
하늘이요?
<laughs> 동서남북이 있을 때 내가 북쪽 하늘을 쳐다보고 있다면 오른쪽이 동쪽. 봐, 이게 북쪽에서 볼게. 북쪽 하늘이야!
아, 아, 아,
그럼 오른쪽이 동쪽이죠?
네.
네.
왼쪽이 서쪽이고 뒤에가 남쪽이잖아.
네.
내가 뒤로 돌아와서 남쪽 하늘을 쳐다보면, 내가 남쪽 하늘을 쳐다보면 오른쪽이 서쪽이고요.
오른쪽.
아.
왼쪽이 동쪽이야.
네.
아, 네.
자, 다시 이쪽이 동쪽이죠?
네.
북쪽이지. 동쪽이잖아.
네? 아닌데?
뒤로, 아, 동쪽이잖아. 이쪽이 북쪽이라니까?
아닌데, 저 방금.
아, 그러니까 쌤이 북쪽을 여기라고 한다면 이쪽이 동쪽이죠?
네.
동쪽은 변함이 없을 거 아니야?
아, 아,
뒤로 돌아왔을 때 왼쪽이 동쪽이라고 그래서 뒤로 돌았을 때
아, 네.
아.
왼쪽이 동쪽이라고.
아, 네.
네.
동쪽은 변함이 없을 거 아니야?
네.
저걸 뒤집은 거예요?
뒤집은 거지. 뒤집은 거야.
그럼 북이랑 남은 똑같겠네요.
어, 똑같아. 당연히 똑같아. 이쪽이 항상 북쪽이고 이쪽이 항상 남쪽인 거야. 근데 쌤이 지금 여기 칠판을 기준으로 설명할 거라서 칠판을 남쪽이라고 설명하는 거야.
남쪽이요.
칠판이 남쪽이라면, 남쪽이라면 이쪽이 왼쪽인데 동쪽,
네.
동쪽.
오른쪽이 서쪽.
서.
그래서 쌤이 이걸 이렇게 만든 거야.
아,
얘가 남쪽 하늘을 쳐다보는 남자야.
네.
남자예요? 여자애 아니에요? 박하늘 아니에요, 박하늘?
뭔 소리야?
아니야. 딱 봐도 남자잖아. 머리가
남쪽에
아니, 아닌데?
짧잖아. 짧고 떡대 좀 있고, 그죠?
약간 그,
떡대가 있어요?
떡대 없나?
여기?
떡대, 떡대가리?
슬픔이 같다, 슬픔이.
여기 있네.
떡대가.
저희가 슬픔이.
아니, 떡대가 있다고, 떡대, 떡대가 있다고.
알았어, 알았어. 괜한 얘기를 했다.
알겠어.
알았어. 남쪽 하늘을 쳐다봐서 남자라고.
네.
남자, 남쪽 하늘을 보고 있는 거야.
아, 아,
아, 네네.
근데 얘가 남쪽 하늘을 보고 있으니까,
아.
나 남자가 맞는데.
남쪽 하늘을 보고 있으니까 왼쪽이 무슨 쪽이라고요? 왼쪽이?
동쪽, 동쪽.
쪽.
왼쪽이 동쪽.
네.
그래서 뾰족한 쪽이 동쪽. 여러분들 연필 가지고 하는 거예요. 연필 가지고 딱 봤을 때 여기, 여기 어디냐면 이렇게 툭 튀어나온 데 있어요, 여러분들.
아, 이렇게요? 네.
툭 튀어나온 데.
네, 여기요.
여기가 지평선, 지평선. 지평선. 지평선 위에 서 있는 거야, 지평선. 지평선 아래는 보여, 안 보여?
안
안
안 보이는 거야.
보여요.
보여요.
지평선 위만 보이는 거야. 그래서 이쪽이 뾰족한 쪽이 동쪽. 그래서 쌤이 이렇게 알았죠? 뾰동. 따라서 뾰동.
아,
뾰동, 동서.
뾰족한 쪽이 동쪽. 뾰동. 뭉툭한 쪽이 서쪽.
동서.
뭉서. 따라하면 뭉서.
음,
다시 한번 뾰동.
동서. 뾰동, 동서.
뭉서.
동서.
그래서 얘가 뾰족한 동쪽을 보고.
동서.
그래서 딱 보면은 이쪽이 동쪽 보여요? 오른쪽이 서쪽인 거 보입니까?
네.
그러니까 동쪽, 서쪽이 이렇게 만들어진 거야. 그래서 왼쪽을 동쪽이라고 하는 거고 오른쪽을 서쪽이라고 하는 이유가 바로 남쪽 하늘을 쳐다보고 있는 거기 때문에 그래요.
아, 네.
아,
방향 설정이 되게 중요합니다.
네.
아.
아, 기억나요.
기억나요?
네.
방향 설정이 중요한 거야. 자, 오늘 해가 딱 지고 슬슬 나가봤더니 달이
네.
네.
서쪽 하늘 끝에 슬쩍 걸려있어.
네.
얘는 초승달이라고 쳐보자.
네.
초승달이 여기 있을 때, 아, 그럼 내가 나가서 저녁에 여섯 시에 딱 나갔더니, 어, 달이 저기 있네? 오늘 음력 이 일이네? 이렇게 알 수 있다는 거야. 또 어느 날, 어느 날 막 잠자다가 오늘, 오늘도 해지고 나가볼까? 딱 나가봤더니 달이 여기 있어. 상현달 모습으로. 어, 달이 중천에 떠있네? 여섯 시인데. 그러면, 아, 오늘 음력 칠 일이네? 이렇게 알 수 있다.
누가 그런,
그거 굳이 알아야 돼요.
그러니까요.
아까 했던 거야. 달의 모양만 보고도 우리 오늘이 음력 며칠인지 알 수가 있다라는 말 하는 겁니다.
있다.
오늘 딱 나갔더니 여기 달이 이런 모양이야. 오늘 음력 며칠이야? 십오 일. 그러니까 달의 모양만 보고도 이 사람은 오늘이 음력 며칠인지를 알 수 있다 없다? 알 수 있다.
있다.
이건 아까 했던 거와 같습니다. 아까
네.
네.
했던 거잖아. 이제 추가적으로 이런 거야. <laughs> 이런 거야. 오늘 딱 나갔더니 오늘 상현달이 떴어. 음력 칠 일이죠.
네.
네.
근데 상현달이 여기 있지 않고요. 여기 있지 않고 요쯤에 있어.
네.
상현달이, 상현달이 요쯤에 상현달이 이렇게 떠 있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네.
그 원래 여기 있었던 게 여섯 시잖아.
네.
여섯 시인데 이만큼 이동했죠.
어머.
한 사십오 도 정도 이동했죠.
네.
네.
사십오 도 이동하면은 지구가 한 시간에 십오, 어, 세 시간.
세 시간? 아, 뭐래? 네?
지구가 자전을 세 시간 한 거니까 세 시간이 지난 거야.
네. 네.
그거 아홉 시예요?
맞아. 저녁 아홉 시입니다. 다시 말해서 달의 위치를 가지고 모두 알 수 있다? 시간도 알 수 있다.
시간.
핸드폰 안 가지고 나왔으면,
핸드폰. <laughs>
아, 달라 그거.
옛날에는, 옛날에 핸드폰이 없었잖아. 쌤이 태어났을 때 막 상투 틀고 가마 타고 다니고 임금님 모시고 이러던 시절에 폐하 죽여주시옵소서 진짜 죽고 이런 때 있잖아.
아,
왜? 그때 그때 말하는 거야. 어, 쌤 삼배 옷 입고 이렇게 이런 옷 입고 있었을 때 그때 이렇게 시간을 알아냈잖아.
아, 네.
지금 어 달이 이렇게 있으니까 아홉 시네 이렇게 알 수 있었거든.
네.
자시네 뭐 축시네 이랬잖아. 그런 게 이렇게 알아낸 거라.
네.
되게 똑똑하죠.
멋있다.
와.
와.
그들이 어떤 방식으로 시간을 알아내는지 우리도 알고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네.
알겠죠? 그러면 여섯 시에 얘가 왜 여기 떠 있고 여섯 시에 얘가 왜 여기 떠 있는지 여섯 시인데 얘는 왜 여기 떠 있는지 알아야 될 거 아니야.
네.
그걸 알아내는 방법이 연필 돌리기법이라는 겁니다. 자, 이거는 다시 어떤 그림으로 알 수 있냐면 아까 그 그림에 다 다시 들어있어요.
네. 응.
소환, 안녕.
네.
네, 딱 들어갈 만하죠? 자, 태양이 여기 이렇게 있는 겁니다. 태양까지 나오게 해보자. 슉.
대단하죠? <laughs> 태양이 나왔어요. 태양이 여기 있어. 태양이 이렇게 있다는 겁니다. 태양이. 자, 봐봐. 이때 기준이 되는 거야. 잘 봐. 연필과 따라야 돼요, 여러분들. 그림 가지고. 연필을 이렇게 잡고서 이게 지평선이야. 얘가 처음에 이렇게 시간을 맞춥니다. 자, 지금 맞추는 건 시간이야, 시간. 이게 몇 시냐면은, 몇 시냐면은 지평선 위에 딱 태양이 떠있죠.
네.
네.
근데 자기 머리 꼭대기에 떠있죠.
네.
낮 열두 시입니다.
네.
낮 열두 시.
네.
낮 열두 시에, 낮 열두 시에, 지금 상현달 기준으로 해볼게요. 상현달. 낮 열두 시에 상현달이 동쪽 하늘에서 떠오르고 있는 거야. 지구는 이때부터 뭐해? 자전을 시작하죠. 자전을 하면 상현달이 슬쩍 동쪽 하늘에서 쭉 떠오르는 거 보여요?
네.
이렇게 뜨는 거야. 상현달은 낮 열두 시 정오에 뜹니다. 하지만 보여 안 보여?
아,
안 보여. 태양이 너무 강해서 보이지 않아. 언제 관찰이 가능할까? 태양이 사라지면, 태양이 지면 관찰이 가능한 거야.
네.
태양이 언제 져요? 쓱 해서 이때 서쪽 하늘로, 봐봐. 뭉서 서쪽 하늘로 태양이 내려갔을 때 이때 딱 관찰되는 거야.
네.
어디서? 아까 어디였죠? 저녁 여섯 시에 딱 정중앙에 있었죠?
네.
봐봐, 딱 정중앙에 있잖아.
아.
아,
이 그림이라고.
아.
이게 저녁 여섯 시고 저녁 여섯 시에 왜 정중앙에서 상현달이 관찰되는지에 대한 그림이 이거, 이겁니다.
네.
아까 그 그림하고 이 그림하고 매치가 돼야 돼. 보름달은 저녁 여섯 시에 어디서 관찰돼? 그래서 여기 동쪽 하늘 끝에, 왼쪽 끝에 딱 걸려 있었던 거야.
음.
그림 기억나?
네.
그리고 금음달, 아니 초승달은요.
네.
서쪽 하늘 끝에 살짝 걸려 있었지? 요거 여기 여기 요거 요거 요거
네.
아.
아,
보이나요?
네.
이 그림하고 아까 그 그림이 똑같은 그림이라고 말하는 겁니다. 저녁 여섯 시에 해가 지고 나서 왜 그 녀석, 그 달들이 거기 위치에서 관찰되는지를 보여주는 거라고. 이해했어요?
네.
네.
자, 그러면 요 상현달은 몇 시에 뜬다? 낮 열두 시에 떠. 하지만 언제 관찰된다?
여섯 시.
여섯 시.
저녁 여섯 시. 언제까지 관찰된다?
여섯
얘가 질 때까지. 얘가 이렇게 지구 자전에서 봐봐. 상현달이, 상현달이 어떻게 된다? 서쪽 하늘로 딱 들어가면 안 보일
음,
아,
거 아니야.
아.
네.
이때가 몇 시야?
그러네.
태양이 자기 발밑에 있죠?
네.
네.
밤 열두 시.
열,
아.
그래서 저녁 여섯 시부터 밤 열두 시까지 상현달은 관찰되는 거예요.
네.
몇 시간?
여섯 시.
여섯 시간이죠.
여섯 시간.
여섯 시간. 상현달은 그래서 여섯 시간 동안 관찰 가능한 거야. 자, 이제 초승달을 한번 예를 들어서 초승달. 얘가 초승달이잖아. 초승달. 초승달은 어떻게 보이냐면은 초승달은 어! 어!
어?
어, 뽀개졌어.
뽀개졌어. 자, 오른쪽이, 오른쪽이 당근, 아니, 뭐라, 씨.
당근 같아. 오른쪽이
네! <laughs> 오른쪽이 당근 같네? 아, 오른쪽이 밝게 보이고, 왼쪽이 어둡잖아? 어두운 부분이 이렇게 있죠? 그때 어떻게 본다? 지구에서 이렇게 쭉쭉쭉쭉 잘라, 잘라 가면은 지구에서 이렇게 잘릴 거 아니야? 맞아? 지구에서 바라보는 모습이야, 초승달을.
네.
어떻게 돼? 오른쪽 끝에만 살짝 보이고, 왼쪽은 다 안 보이잖아.
살짝. 네.
네.
그래서 이런 모습을 보인다니까.
네.
아, 네.
이해돼요?
네.
네, 네.
그래서 이런 모습 보이는 거야. 자, 초승달을 예를 들게요. 초승달은 몇 시에 관찰이 될까? 일단 열두 시 기준 딱 잡아. 초승달은 열두 시에, 낮 열두 시에 이미 떠 있어.
또.
하지만 보여, 안 보여?
안 보여요.
안 보여요.
언제 보여? 해가 져야, 아, 해가 져야 보이죠.
저요, 저요, 저요.
해가 지는 시간이 저녁 여섯 시.
여섯.
그래서 저녁 여섯 시에 무슨 쪽 하늘? 서쪽 하늘.
하늘.
서쪽 하늘 중간쯤에 걸려 있는 겁니다.
네.
아까 그 그림에 초승달이 그래서 거기 걸려 있는 거야. 자, 그럼 관찰이 시작되는 건 저녁 여섯 시고 얘는 언제까지 관찰할 수 있어?
여덟 시?
그쵸. 잠깐 시간 지나면. 자, 이게 사십오 도니까 세 시간밖에 시간이 없어요. 세 시간, 십오 도, 십오 도, 십오 도! 끝났어. 이미 서쪽 하늘로 져버리죠.
어.
그러므로 저녁 여섯 시부터 저녁 아홉 시 정도가 되면은 져버려. 그러므로 관찰이 세 시간밖에 관찰이 안 돼.
그럼 그 뒤에는 달이 없어요?
안 떠 있어. 저녁 아홉 시부터, 이날은, 이날은, 이날은 저녁 아홉 시부터 밤새도록 달은, 달은 없습니다.
아!
나는.
밤하늘에 달이 없어.
네? 그럼
오늘 초승달이 떴잖아.
그니까.
초승달이 관찰 가능한 시간은 저녁 여섯 시부터 아홉 시 끝이야.
그러니까 오늘은 무슨 날이에요?
아, 음력 십오 일이잖아.
오늘? 오늘?
우린 양력이잖아.
오늘 음력 며칠인지 모르는데?
그렇네.
오늘이 음력 며칠이냐고?
아, 그래서였네.
며칠이에요, 음력?
확인해보자.
네.
야, 그래서
시급해요.
시급해?
오늘 진짜 관찰해보자.
초승달이어서 안 보인 거 아니야?
핸드폰에 나오나?
할까, 우리가?
캘린더, 캘린더.
캘린더 나오지? 확인해봐. 나 알 수 있을 텐데.
캘린더. 음력도 뜨나?
음력 떠요. 아씨. 아씨. 지문 인식이 안 돼. 아이씨.
떠요.
센 거 있어. 음력 이십칠 일. 오늘 이십칠 일입니다. 이십칠 일. 이십칠 일이면
이십칠 일이네.
초승달이었잖아, 그때쯤이면.
여기서 일로 가는 중이지. 요거요. 약간 요 금음달.
금음달.
아! 그래서 안 보인다.
금음달. 반대쪽, 반대쪽 이렇게 돼 있는 거.
아닌가? 이십칠 일?
반대쪽, 반대쪽.
금음달.
그믐달.
초승달은 오른쪽이 보이는 거잖아. 금음달은 왼쪽이 살짝 보이는 거야. 왼쪽.
네, 네? 네.
그러니까 그믐달은 몇 시에 떠서 몇 시에 져요?
오케이. 해볼게. 열두 시 기준 딱 잡아. 금음달도 이때 떠있어, 안 떠있어?
안
떠 있어요.
떠있어. 열두 시에 떠있다니까?
떠있어요.
네.
안 떠있지 않아요?
떠있잖아. 지평선 위에 있잖아.
아.
지평선 위에 지금 떠 있는 거야. 한데, 그런데, 어?
초승달도 떠 있었잖아요. 떠 있었잖아요.
떠 있잖아. 떠 있어. 둘 다 떠 있어.
네.
떠 있는데 태양 때문에 둘 다 안 보여.
네.
근데 문제는 뭐냐면 시간이 지나면서 세 시간 지나면 이게 오후 세 시야?
진, 진짜.
오후 세 시에 이미 져.
어?
우리는 몰라. 이미 안 보이는데 지 혼자 져. 몰라. 그죠? 졌어. 언제 보일까? 저녁 여섯 시에 보일까?
아니,
저녁 여섯 시에 지평선 밑에 있어. 안 보여.
응.
안 보여.
밤 열두 시가 돼도 아직 안 떠.
안 보여.
안 보여.
보여요.
언제 뜬다? 이때. 새벽
새벽에?
세 시?
세 시에 떠요.
미쳤네.
어, 나 새벽 세 시에 깨있는데.
새벽 세 시에 떠. 어, 새벽 세 시에 떠요.
이거 하늘 안 봤나 보지.
새벽 세 시에 떴다가 세 시간 정도 관찰이 되면은 동쪽 하늘에서 뭐가 떠올라요? 태양이, 봐봐. 태양이 지금 지평선 밑에 있다가 태양이 지평선 위로 올라오는 그림이야, 이게.
어머. 아,
보여요?
그럼 또 안 보이지 않아요?
네.
그래서, 그래서 안 보여.
네.
아.
그러니까 새벽 세 시부터 아침 여섯 시까지만 관찰되는 게 그보름달이에요. 자, 이런 식으로 시간을 알아낸다는 겁니다.
아.
근데 막 낮에도 달이 보이던데.
맞아.
그러니까 낮에가 우리 이따, 이때, 이때쯤, 이때쯤, 이때쯤. 태양이 지금 져갈 때, 태양이 이제 뉘엿뉘엿 져갈 때, 태양빛이 약해지잖아. 태양빛이 약해지면, 어?
아니, 아니, 아니.
언제?
낮에, 낮에 가끔 보여.
오전 아홉 시 막 이렇게.
약간 막 하얗게 보여요.
아침 아홉 시면 언제야?
약간 좀 희미하게.
아니, 그 해가 찜찜할 때 보이잖아?
어!
그러니까
그 파란 하늘에 딱 있어.
한 달 있어. 이렇게
어.
흰색, 흰색
동그랗게.
요쯤이네.
뿌옇게 보이는데?
이게 아침 아홉 시거든?
초승달 이런 거 있어.
네.
아침 아홉 시면은 초승달이 동쪽 하늘 끝에 보이겠네. 동쪽 하늘 끝에 초승달이 살짝 보일 수 있어요. 대신 그날 태양빛이 좀 약해야 돼.
오.
흐린 날이거나 좀 약한 날.
아.
흐, 태,
아, 근데 엄청 맑은 날은
맑은 날인데?
맑은 날에
엄청
맑은 날에 보이는데?
없는데?
맑은 날은 보일 수가 없어.
아니, 봤는데 저 사진 있어요.
아니, 저 보이는데? 저 구름, 어, 구름 하나 없는
보이는데?
아니면,
날에?
아, 근데 좀 뿌옇게 보여요.
아니면 어떤, 어, 아무튼 어떤 이유로, 어떤 이유로 태양빛이 좀 약해져야 달빛이 보이는 거야.
그냥 흰 색깔.
찾아볼게요.
흰 색깔?
좀 뿌옇게 보이는데?
좀 약해야 돼.
맑은 날에.
아무튼 시간을 정하는 건 알겠죠, 이제?
음.
네.
어떻게 시간 정하는지 알겠죠?
아, 이거는 노을 졌잖아.
아니, 아침이야.
노을 진 건 여섯 시죠. 근데 아침도, 봐봐, 아침이,
새벽이겠지.
아침도 일단 해가 많이 안 떴잖아.
이때, 아침 이때잖아. 이때, 이때 아침이잖아.
그런가?
어.
아침 여섯 시에 이때야. 아침 여섯 시에 여기, 여기, 여기 달들 보일 수 있다니까?
아닌데?
아, 낮에 봤는데?
아침 여섯 시는, 아침 여섯 시는 태양빛이 약하잖아, 아직은. 약하니까 여기 떠있는 달들이 보일 수 있다니까? 그러니까 하얀 달이나 금음달이나 이런 것들 볼 수 있다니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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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본 것 같네요.
볼 수 있어요. 자, 마지막 하나. 가장 시험 문제 잘 나오는 거. 누구? 보름달.
어,
보름달은 언제 뜰까요?
네, 그러면 정할 때 기준은 다 맨날이에요.
어, 여기 기준.
여기.
시간을 정할 때는 낮 열두 시 기준, 항상.
네. 음.
근데 열두 시에 딱, 낮 열두 시에 보름달 밑에 있죠?
네.
네.
안 떴어요. 언제 뜨냐? 태양이 저녁 여섯 시에 서쪽 하늘로 질 때 떠요.
네.
어,
진짜.
저녁 여섯 시에 뜬다고.
네.
저녁 여섯 시에 딱 동쪽 하늘에 걸려 있는 거야.
네.
네.
했다가 밤 열두 시에 완전 남쪽 하늘 중앙에 딱 걸립니다.
아,
밤 열두 시에 딱 가운데 있어.
어, 맞아. 가끔 그, 그,
네.
그랬다가, 그랬다가 새벽까지 다 떠 있어.
전에 그랬던 것 같아.
다 떠 있어. 언제 지냐? 이때. 언제 진다? 태양이 뜰 때 져. 보여? 태양이 뜰 때 져. 뜰 때 진다.
아, 아,
아.
그러니까 저녁 여섯 시부터 아침 여섯 시까지 관측.
열두 시간.
오.
어, 무려 열두 시간을 관측할 수 있는 게 보름달이야.
되게, 되게 오래 뜬다.
그러니까 밤새도록 밤하늘이 밝은 날이, 밝은 날이 바로 보름달이 뜨는 날이에요.
어,
아, 되게 많이 뜨네.
되게 많이 <laughs> 오랫동안 뜬다고 말하죠.
아, 아,
많이.
<laughs> 오래 뜨죠?
오래 뜬다.
자, 이 연필 돌리기법으로 이거 하나하나 알아내는 겁니다. 자, 이게 어디에 응용되냐면, 여러분 지금 방금 쌤이 말한 게 책에 설명이 돼 있어, 안 돼 있어?
네.
돼 있어요.
어디 돼 있어?
아니, 네.
여기 그 관측 시간.
백칠 쪽에 돼 있거든요? 백칠 쪽에.
백칠십이에요?
아, 네.
백칠 쪽에 나온 게 바로, 바로 쌤이 설명한 그 방식이에요.
아.
이걸 알아야, 알아야 이걸 이해할 수 있어요. 뭐냐? 바로 이겁니다. 여기 오른쪽, 여기 플러스 강의 일 번.
플러스 만 세 번.
여기 나왔어요. 달은 지구 자전에 의해 동에서 서로 한 시간에 십오 도씩 일주 운동한다. 달도 지구 자전 때문에 움직이는 것처럼 보일 거 아니야?
네.
그래서 사십오 도면 세 시간이라고 얘기했던 게 지구 자전의 영향을 받는 거야. 초승달, 기억나? 초승달. 초승달.
네.
초승달을 언제부터 관측할 수 있다? 초승달. 이쯤에 있었죠, 초승달. 그죠?
네.
난 열두 시에 떠있지만 태양이 질 때 저녁 여섯 시 보여?
여섯 시, 여섯 시.
네.
네.
저녁 여섯 시부터
한,
아홉, 아홉,
아홉 시까지. 그래서 해가 진 직후 무슨 쪽 하늘? 서쪽 하늘에 있어서 곧 짐으로 몇 시간 뒤에?
서쪽
세 시간 뒤에 곧 짐으로 관측할 시간이 짧다.
세 시간 뒤에. 네.
이게 이해가 되면 이젠 되죠.
네.
네.
그냥 이걸 읽었다면 뭐야, 외워야 돼? 초승달은 서쪽 하늘에서 관찰되었다가 곧 진대. 만약 연필 돌리기법을 우리가 몰라.
네.
모르는 상태에서 이걸 읽어봐. 어떡하라고. 외워야 되나 라는 생각밖에 안 들어요. 이건 이해가 안 되니까. 하지만 지금 우리는 다 이해했기 때문에 어, 당연하지! 가 됩니다.
네.
상현달 어디 있었어? 여기 있었죠? 이거 이거 상현달 여기잖아.
네. 네.
상현달 언제 뜬다? 해가 지면 딱 어디 떠? 남쪽 하늘이죠?
네.
네,
남쪽 하늘로부터 몇 시간 동안 쭉 서쪽 하늘로 이동하여 자정에 밤 열두 시에 진다고 돼 있죠?
네.
네.
보이네. 그죠?
네.
밤 열두 시가 이거잖아. 그래서 여섯 시간 동안 관측할 수 있다. 오케이. 이해가 되네.
네.
네.
너무, 너무 거만해진 거 아니야? <laughs> 어머! 이래야 되는데. 네. 당연하죠. 다 알아요. 이 정도 알 수 있... 아니, 다 아는 거야? 누구나 다 아는 거 아니야? 이런 느낌인데 지금? 지금 열심히 설명했더니 좋아. 아주 좋은 자세야.
자, 보름달. 여기 있죠, 보름달. 보름달.
네.
언제 보인다? 해가 진 직후에 떠오르죠? 동쪽 지평선에 떠올라서 남쪽 자정에, 이 자정이죠?
네.
자정에 남쪽 하늘에 있다가 언제 진다? 태양이 뜰 때 진다. 가장 오랫동안, 약 열두 시간 동안 관찰할 수 있다. 오, 고마워요.
와.
우와.
당연하죠. 당연한 거 아니야? 왜 이러지 마.
네.
죄송합니다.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렇게 관찰할 수 있다는 거 이해를 다 했다는 겁니다.
네.
아시겠죠?
네.
네.
자, 이게 어려운 내용이라고 말했던 부분이에요.
네.
여러분들은 다 할 수 있습니다. 그쵸? 좋아요. 여기까지 했으니까 잠깐 쉬었다가 할게요. 고생했습니다.
어?
왜?
영, 네, 아니, 야.